문을 아예 닫아버렸어?
아,
회의장 들어가게 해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? 문 열어주세요.
안녕하세요.
한나라당 의원님, 문 좀 열어주세요. 문 좀 열어주세요.
여기서 법사위원들 왔어요. 문 좀 여세요.
저 안에서 그런 얘기가 있었나? 여러 가지 설이 있던데 간첩 조작설, 뭐 고스톱설.
이게 어느 나라 법이야? 이게 당나라 법이야 뭐야?
문 열렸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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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이거 어떻게 한나라당만 들락거리고 왜 이래?
아니 이게 자기들
기자들이 한번 돌파해봐.
회의합시다.
여기다 진을 치자 우리가. 여기다 진을
야, 문을 여세요. 아니 두 당이 예, 예. 동시에
당당하게 한번 나와서 얘기 좀 합시다. 왜 문을 이렇게 잠그고 있는 거예요?
뭐가 두려워요? 문 좀 열어주세요. 장난치지 말고 문 좀 열어줘요.
몇 명이나 들어있어?
앞에서
자, 문 좀 여세요.
너무 심하게 치지 말아요.
자, 문 좀 여세요.
저쪽, 저쪽에 사람
자, 교대하세요. 두드려 보시면 뒤로 오시고.
문 좀 여세요.
저 법사위원입니다. 법사위 회의하겠습니다.
네, 회의합니다.
더 이상 뭐 두드리면 뭐
정성호 의원 하세요.
회의합시다.
바로 내 부서지지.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.
답변이 없는 걸로 와서 사람은 없고 쥐만 있는 모양이네.